네, 안녕하세요. 어, 무용수 컨디셔닝을 담당하고 있는 안균혁입니다. 오늘도 저를 도와줄 우리 전수빈 학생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상은 어, 밴드를 이용해 가지고 턴아웃, 이제 허, 다리뼈가 어, 허벅지뼈가 돌아갈 수 있게 바깥쪽으로 이제 관련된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이 밴드만 있어도 이제 할 수 있는 운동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밴드로 할 수 있는 운동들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먼저 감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 쭉 뻗고, 이게 이제 음, 턴아웃이 잘 안 돼서 보조적으로 밴드를 도와줄 목적이면은 바깥쪽으로 감아줘야 되고, 만약에 운동을 시킬 목적이면은 이 내회전, 오히려 안쪽으로 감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이제 턴아웃이 안 된다 그러면은 밴드로 인위적으로 도움을 줘야 되니까 일단 바깥쪽에서 밴드를 묶어요. 이 옆쪽으로. 우린 이렇게 돌아갈 거니까. 그리고 포인트는 뒤꿈치를 지나서 가야 돼요. 뒤꿈치를 지나서. 자, 이때 학생은 다리를 최대한 턴아웃 해주세요. 손, 다리에 들어서 하면 힘드니까 수빈아 손으로 잡아서 그쪽에서 뼈, 허벅지 뼈 최대한 돌려. 그렇지. 최대한 돌려서 감고. 자, 여기서 약간 좀 팁이 있는데, 감을 때 여기서 여기서 그 밑에서 끌어올려주면은 다리가 돌아가요, 오히려. 그러니까 당길 때 여기서 쭉 올려서 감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릎이 잘 안 펴지는 학생들은 꼭 무릎도 감아주셔야 돼요, 한번. 그러면 지금 포인트가 발 뒤꿈치 하나, 그리고 무릎까지 해서 여기서 또 감고, 그리고 해서 끝. 자, 눌러. 오케이. 자, 무릎 딱 펴주고, 오케이. 포인. 자, 이 감는 것까지 했으면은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무릎 펴고 포인하고, 자, 다리 들어서, 그렇지. 너무 많이 들 필요 없어. 이 높이만 지나가면 돼. 그렇지. 옆까지 갔다가 돌아오고, 하나, 오케이, 패스까지 하고. 자, 야, 여기서 어, 여러 가지 순서를 섞어주는 거는 선생님들 마음이에요. 기본적인 거는 감아서 돌려서 옆으로 갔다가 다시 와서 내려오는 게 기본이에요. 자, 여기서 순서를 어떻게 섞어줄 거냐면은, 자, 포인트에서 들어서 flex, 포인, 옆으로 쭉 높이 유지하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이제 passé, 응, 그치. passé 할 때도 좀 무릎 내려주고 여기 다시 flex, 포인 가서, 자, 옆으로 가서도 한 번 더 flex, 포인, 다시 돌아오고 다시 passé, 때 passé, 그렇지 하고 네, 이렇게까지. 네. 여기서 순서 섞어주는 거는 선생님들이 시켜보고 아이가 잘 따라하거나 잘 유지할 수 있을 때 여러 가지 순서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두가 이 다리 들 때 포인트가, 자, 허리 펴고, 응, 허리를 펴야 돼요. 자, 수빈아 이제 허리 힘 빼고 다시 뒤로 빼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들게 되면은 음, 의미가 없어요. 도움이 크게 많이 안 돼요. 자세를 딱 반듯하게 펴고, 그렇지. 배에도 힘 주고. 그러니까 모든 운동에 우리가 코어가 중요하다는 이유를 하는, 말하는 이유가 모든 운동에 일단 세팅이 배, 배에 힘을 주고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시작이 돼야 돼요. 그게 무너진, 깨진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자꾸 이상하게 자세가 틀어진다든지 하기 때문에 항상 세팅은 자, 자세 반듯하게 하고 배에 힘 주고 이 상태에서 턴아웃해서 그렇지. 쭉 갔다가 돌아오고 그렇지. 계속 근육을 잡고 있는 게 포인트예요. 한 번 더 무릎 펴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내려오고. 자, 무릎을 잘 피는 아이들은 굳이 무릎을 감을 필요 없어요. 어, 왜냐하면 자기가 무릎을 피려고 하는 것도 운동이 되는 거니까. 하지만 무릎이 잘 안 펴진 애들이 이제 안 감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살짝 무릎 구부려 볼까? 응. 자, 어, 살짝만 더. 그렇지. 이렇게 와버리게 되면은 이게 구부러져 있으니까 자세가 안 나와. 그러니까 할 때 무릎이 안 펴진 학생들은 어쨌든 일단 눌러서 시작을 해줘야 되니까 밴드로 인위적으로 감는 거예요, 무릎을. 그리고 발 뒤꿈치는 무조건 포인트, 무조건 감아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밴드가 바깥쪽으로 돌아가주게 도와주니까 좀 더 턴아웃 하는 게 편해요. 근데 여기서 힘을 더 키워주고 싶을 때는 바깥쪽으로 감는 게 아니라 밴드를 안쪽으로 감아주셔야 돼요. 그럼 밴드는 이렇게 in으로 만-, 만들려고 하고, 아, 학생은 그거를 버텨야 되니까 더 아, 턴아웃 쪽으로 힘을 많이 쓰게 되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자, 포인트하고 한 번 더 앞으로 쭉. 이때도 옆으로 갈 때 골반이 따라가지 않게, 응. 쭉 가게. 골반이 이렇게 따라가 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잘 잡고 내려오고. 네, 여기까지가 기본 이제 허벅지뼈를 돌려서 턴아웃 하는, 해서 하는 힘을 키우는 게 이 운동이에요. 일단 엉덩이에는 힘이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앉아있기 때문에. 어, 누워서 하게 되면은 그래도 좀 엉덩이가 좋아서 허벅지뼈를 돌리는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 앉아서 하기 때문에 엉덩이 힘을 잘 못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시켜주면은 자기가 앉아서 이제 허벅 턴아웃 하는 연습도 되니까 이게 잘 되면은 나중에 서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오늘도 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많이들 따라 해보시고 어, 좀 헷갈리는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아니면 디엠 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